안녕하세요. 상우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단원 소수의 나눗셈 여섯 번째 시간 자연수 나누기 소수를 알아볼까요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수학책 삼십팔 쪽에서 삼십구 쪽을 펴주면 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자연수 나누기 소수의 계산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지난 시간과는 다르게 나누어지는 수가 소수가 아닌 자연수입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잠깐 생각해보자면 자릿수가 다른 소수 나누기 소수의 계산을 했었죠. 자, 자릿수가 다르든 자릿수가 같던 계산 방법은 다 소수점 위치를 이동하는데 이동할 때 나누어 지는 수와 나누는 수 두 수 모두 같이 이동시켜줘서 계산한다는 것만 기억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연극에서 입을 옷을 만들기 위해 옷감을 파는 가게에 갔습니다. 옷감 일 점 팔 미터의 가격이 칠천이백 원일 때 옷감 일 미터의 가격은 얼마인지 알아봅시다. 자, 수직선에서는 이렇게 영에서 칠천이백 원 그리고 영에서 일 점 팔 미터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먼저 옷감 일 미터의 가격을 구하는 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옷감 일 미터를 구하려면 칠천이백을 무엇으로 나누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일 점 팔로 나누면 되겠죠? 이 계산 결과를 어림해보고 어떻게 어림했는지 한번 말해보세요. 이번에는 수직선이 있으니까 수직선을 활용해서 어림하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네요. 자, 첫 번째로 칠천이백을 이로 나누면 삼천육백이죠. 삼천육백이므로 삼천육백 원보다 약간 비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 점 팔이 조금 더 작기 때문에 삼천육백보다는 좀 더 가격이 많이 나가겠죠. 두 번째, 수직선을 활용해서 수직선을 보면 옷감 이 미터의 가격은 칠천이백 원을 넘어서 한 팔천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러므로 그 일 미터의 가격은 팔천 원의 절반인 사천 원 정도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림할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자연수 나누기 소수를 우리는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까요?
첫 번째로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꿔서 계산하는 방법도 있겠고, 두 번째는 이 자연수 나누기 소수, 나누는 수인 소수를 자연수로 바꿔서 자연수의 나눗셈으로 바꿔서 계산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칠천이백 나누기 일 점 팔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칠천이백 나누기 일 점 팔을 분수의 나눗셈으로 계산할 건데요. 일 점 팔이기 때문에 분수의 분모를 둘 다 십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일 점 팔을 분수로 고치면 분모가 십이면 분자는 십팔이 되겠고요. 칠천이백을 분모가 십인 분수로 고치면 곱하기 십을 해서 칠만 이천이 되겠죠? 분모가 같은 분수의 나눗셈은 분자끼리 계산하면 되는데요. 칠만 이천 나누기 십팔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만 이천 나누기 십팔을 해보면 여기에 일, 일은 넘어가고요. 이, 삼십육, 삼, 오십사, 사, 칠십이가 되겠네요. 그 다음 사는 이 위에 썼으니까 그대로 공공공, 사천이네요. 자, 그렇다면 옷감 일 미터의 가격은 얼마인가요? 네, 사천 원입니다. 삼 번입니다. 오 나누기 일 점 이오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 나누기 일 점 이오를 분수의 나눗셈으로 계산할 건데, 이번에는 소수 둘째 자리까지 있기 때문에 분수로 고치면 분모는 백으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나누는 수인 일 점 이오는 백분의 백이십오가 되겠고요. 오는 백분의 네, 오백이 되겠죠. 분모가 같으니 분자끼리 계산 오백 나누기 백이십오가 되겠네요. 오백 나누기 백이십오는 값은 사가 되죠. 자, 오에서 오백이 됐으면 몇 배 했나요? 백 배 했고요. 또 나누는 수 일 점 이오가 백이십오가 되기 위해서는 백 배를 했습니다. 즉 오백 나누기 백이십오는 값이 사였고, 이는 오 나누기 일 점 이오도 몫이 사라는 것을 말합니다. 자, 이번에는 오 나누기 일 점 이오를 세로로 한번 계산해 볼 텐데요. 세로로 계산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곱하기 백을 했었죠? 분수로 나타냈을 때는 곱하기 백을 해서 나타냈다면 곱하기 백을 할 때 소수는 소수에 곱하기 백을 해주면 소수점의 위치는 어떻게 이동을 했나요? 네, 맞습니다. 오른쪽으로 두 자리 이동했죠.
오른쪽으로 두 칸을 이동하면 나누는 수와 나누어지는 수 전부 오른쪽으로 두 칸씩, 두 자리씩 이동하면 됩니다. 나누는 수 일 점 이오에 두 자리씩 이동하면 백이십오가 되겠고요. 오에도 두 자릿수를 이동하면 소수점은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 있기 때문에 한 자리, 두 자리 하게 되면 오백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백 나누기 백이십오로 계산을 할 수 있겠죠? 오백 나누기 백이십오는 사, 오백이 되고 소수점은 사 점 영인데 뒤는 영이기 때문에 소수는 적지 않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연수 나누기 소수를 계산하는 방법을 말해 보겠습니다. 자연수 나누기 소수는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네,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꿔서 계산한다거나 아니면 두 번째 방법처럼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에 똑같이 십 또는 백을 곱한 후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풀어보기 전에 여러분이 먼저 한번 풀어보도록 하세요. 네, 다 풀었나요? 십칠 나누기 삼 점 사를 계산하기 위해서 나누어지는 수와 나누는 수에 이번에는 십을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을 곱하면 십칠은 백칠십이 되고 삼 점 사는 삼십사가 되겠네요. 이걸 계산하면 백칠십 나누기 삼십사는 네, 오가 되겠고요. 자, 백오십칠 나누기 삼 점 일사, 여기는 소수가 두 자릿수까지 있기 때문에 곱하기 백을 하면 되겠습니다. 백오십칠에도 백을 곱해야 되기, 되기 때문에 만 오천칠백 나누기 삼 점 일사에도 백 곱하면 삼백십사가 되겠습니다. 계산해보면 만 오천칠백에서 삼백십사를 나누면, 자, 여기서는 삼보다는 많이 들어가고 사도 많이 들어가네요. 사보다도 많이 들어가고 정답은 오가 되겠네요. 오를 곱하면 영, 이 올라가고 칠, 오, 십, 천오백칠십이 되고 남은 수 영 하면은 오가 아니라 정답은 오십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세로셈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 팔을 자연수로 바꾸려면 오른쪽으로 한 자리 옮겨야 되죠. 그렇다면 백오십이도 한 자리 옮겨야 됩니다. 한 자리 옮기면 여기에 영을 붙이면 되겠죠. 그렇다면 천오백이십 나누기 삼십팔이 되겠네요. 천오백이십 나누기 삼십팔은 앞자리가 삼, 삼을 하면은 백십사니까 삼보다는 많이 들어가겠네요. 삼 말고 사를 넣어보겠습니다. 사, 팔에 삼십이, 삼, 사, 십이, 삼이 올라갔으니까 십이 더하기 삼에서 백오십이. 자릿수는 여기에 사십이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육십일 나누기 이 점 사사인데요. 나누어지는 수는 자연수지만 나누는 수가 소수 둘째 자리까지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두 자리 이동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도 두 자리 이동해서 육천백이 되겠네요. 육천백 나누기 이백사십사는 일단 세 개는 안 들어가고 두 개만 들어가겠네요. 사백팔십팔. 그 다음에 빼면은 백이십이가 되나요? 네, 백이십이가 되네요. 백이십이는 이백사십사를 오 곱하면 되네요. 천이백이십. 네, 소수점은 육천백이는 여기이기 때문에 정답은 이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다 풀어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자연수 나누기 소수에 대해서 공부해봤습니다. 자연수 나누기 소수도 소수 나누기 소수처럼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죠? 네, 맞습니다. 소수를 자연수로 고치기 위해서 나누는 수와 나누어지는 수 모두에게 곱하기 십 또는 곱하기 백을 해주면 계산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수학익힘 이십팔에서 이십구 쪽을 스스로 풀어보도록 하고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